AI 기술의 확산과 함께 일자리 불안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이러한 변화 속 다음 세대 교육에 대해 고민하는 강연이 열렸습니다. 김혜인 기자가 보도합니다.
AI 혁신으로 직업을 잃을 수 있다는 불안감이 사회 전반에 퍼지고 있습니다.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는 변화 속 다음 세대 교육을 고민하는 성도 삼백여 명이 평일 저녁 아이 손을 잡고 삼일교회를 찾았습니다.
특히 아이들에게 이런 것들을 가르칠 때 네, 어떤 기준에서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가르칠지가 굉장히 고민이 되어서 우선은.
AI 시대의 다음 세대 교육을 주제로 열린 이번 강연은 사단법인 미셔널 신학연구소와 삼일교회 교회학교가 공동 주최해 올해로 이 회를 맞았습니다.
향후 미래 사회에 또 우리 교육에 다음 세대에 이것이 악이 될 것인가 선이 될 것인가의 문제는 결국 우리의 준비에 달려 있다고.
강사로 나선 전소영 박사는 AI 기술이 기성세대와 다음 세대 간 기회의 불균형을 심화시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태어날 때부터 에스엔에스에 노출돼 전 세계와 비교당하는 세대는 자기 효능감이 낮고 경험을 쌓아야 할 기초 업무들은 에이아이에 의해 사라지고 있다는 설명입니다.
특정한 영역에서의 오래된 경험을 다 가진 세대는 에이아이 덕분에 커리어적으로 생명 연장의 시대가 열린 게 지금입니다. 다음 세대가 경험을 쌓고 그 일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사다리를 걷어내 버린 부채감이 있을 거잖아요.
전 박사는 이런 변화의 시대에 교회가 세대 간 대화와 회복의 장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
특히나 나이를 기준으로 세대별 교제권을 나눠 놓은 교회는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가? 유일하게 만날 수 있는 곳인데 나눠져 있죠. 그리고 다 가진 세대가 박탈당한 세대에게 어떤 것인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잘 없죠.
이번 강연은 AI 기술 그 자체보다 그 속에서 사람을 이해하고 다음 세대를 어떻게 품을 것인가에 대한 교회의 책임과 역할을 다시 묻는 시간이었습니다. 굿티비 뉴스 김혜인입니다.